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잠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잠언 십일 장. 속임수 저울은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 정확한 저울추는 그분께서 기쁘게 여기신다. 교만이 오면 모욕도 오지만 겸손한 이에게는 지혜가 함께한다. 올곧은 이들의 순전함은 그들 자신을 안내하나 배신자들의 비뚤어짐은 그들 자신을 멸망시킨다. 재물은 진노의 날에 아무 유익이 없으나 의인은 사람을 죽음에서 건져낸다. 온전한 사람의 의는 그 자신의 길을 곧게 하나 악한 사람은 자신의 사악 때문에 넘어지게 된다. 올곧은 이들의 의는 그들 자신을 건져내나 배신자들은 자신들의 욕심에 걸려들고 만다. 악인이 죽으면 그의 기대가 무너지고 강한 이들의 소망도 사라진다. 의인은 환난에서 구출되고 악인은 그를 대신하여 그 안으로 들어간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은 입으로 자기 이웃을 망하게 하나 의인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출된다. 의인들이 잘되면 성이 크게 기뻐하고 악인들이 멸망하면 환호성이 터진다. 올곧은 이들의 축복으로 성이 높아져도 악인들의 입으로 그것이 허물어지고 만다. 지각 없는 이는 자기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이는 침묵을 지킨다. 험담하며 돌아다니는 이는 비밀을 누설하나 신실한 영을 지닌 이는 그 일을 감춰준다. 온당한 조언이 없으면 백성이 쓰러지나 조언자가 많으면 안전하다. 낯선 이를 위해 담보하면 반드시 곤경에 빠지나 보증서기를 꺼리는 사람은 안전하다. 은혜로운 여자는 존귀를 붙잡으나 포악한 남자들은 재물을 붙잡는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자기 혼을 이롭게 하나 잔인한 사람은 자기 육체를 해롭게 한다. 악한 사람은 품삯을 받아도 헛되나 의를 뿌리는 사람은 참된 보상을 얻는다. 의를 굳게 지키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고 악을 추구하는 사람은 죽음에 다다른다. 마음이 비뚤어진 이들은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 길이 온전한 이들은 그분께서 기쁘게 여기신다. 확실히 악한 사람은 벌을 피하지 못하나 의인들의 씨는 구출받게 된다.
아리따운 여인에게 분별력이 없는 것은 돼지코의 금고리 같다. 의인들이 바랄 것은 좋은 일뿐이나 악인들이 기대할 것은 진노뿐이다. 흩어뿌려도 계속 늘어나는 이가 있는가 하면 당연한 것까지 아껴도 궁해지기만 하는 이가 있다. 축복하는 혼은 잘되며 물을 주는 이는 자기도 물을 얻게 된다. 곡식을 움켜쥐고 있는 이는 백성들이 저주하나 그것을 파는 이의 머리 위에는 복이 있다. 선을 간절히 찾는 이는 은총을 찾아내나 악을 좇는 이에게는 악이 다가온다. 자기 재물을 신뢰하는 이는 넘어지나 의인들은 푸른 잎사귀 같아 번성하게 된다. 자기 집을 어지럽히는 이는 바람을 유업으로 받고 어리석은 이는 마음이 지혜로운 이들의 종이 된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이고 지혜로운 이는 혼을 얻는다. 의인이 이 땅에서 되갚음을 받는다면 악인과 죄인은 얼마나 더하겠는가. 잠언 십이 장. 훈계를 사랑하는 이마다 지식을 사랑하나 책망을 싫어하는 이는 우둔하다. 선한 사람은 여호와께 은총을 입으나 사악한 계략 꾸미는 사람은 그분께서 유죄 판결하신다. 사람은 사악으로 굳게 서지 못하나 의인들의 뿌리는 흔들리지 않으리라. 현숙한 여인은 남편의 면류관이나 수치를 입히는 여인은 그의 뼈를 썩게 하는 이와 같다. 의인들의 생각은 공정하나 악인들의 계략은 속임수이다. 악인들의 말은 피를 보려고 숨어서 기다리나 올곧은 이들의 입은 사람들을 건져낸다. 악인들은 거꾸러져 사라져버리나 의인들의 입은 그대로 서 있다. 사람은 자신의 현명으로 칭찬받으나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멸시받게 된다. 업신여김 받더라도 종을 거느리는 사람이 스스로 존귀한 채 하면서 양식이 부족한 사람보다 낫다. 의인은 자기 짐승의 생명도 돌보아지나 악인들의 속부분은 잔인할 뿐이다. 자기 땅을 가는 이는 양식이 넉넉하게 되나 가치 없는 것을 추구하는 이는 지각이 없다. 악인은 악한 사람들의 탈취물을 탐내나 의인들의 뿌리는 열매를 낸다. 악한 사람은 입술의 범죄로 올무에 걸리나 의로운 사람은 환난에서 벗어나게 된다. 사람은 자기 입의 열매로 좋은 것을 얻어 만족하게 되고 자기의 행실대로 되돌려 받게 된다. 어리석은 이의 길은 자기 눈에 올바르나 지혜로운 사람은 조언에 귀 기울인다. 어리석은 이의 화는 곧바로 나타나나 현명한 사람은 수치를 게으치 않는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의를 선포하나 거짓 증인은 속임수를 선포한다. 비수를 꽂듯 무모하게 쏘아붙이는 이가 있으나 지혜로운 이들의 혀는 병을 치료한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굳게 서나 거짓말하는 혀는 한순간만 통할 뿐이다. 악을 꾀하는 이들의 마음에는 속임수가 있으나 화평을 권유하는 이들에게는 기쁨이 있다. 의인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나 악인들은 환난으로 가득하다. 거짓말하는 입술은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 진실하게 행하는 이들은 그분의 기쁨이 된다. 현명한 사람은 지식을 감추어두나 어리석은 이의 마음은 자신의 우둔함을 외쳐 말한다. 부지런한 이들의 손은 남을 다스리나 게으른 이들은 노역을 하게 된다. 마음속 염려는 사람을 짓누르나 선한 말 한마디는 기쁨을 가져온다. 의인은 자기 이웃의 안내자가 되나 악인들의 길은 그들을 미혹되게 한다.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사냥한 고기도 굽지 않으나 사람의 소중한 재산은 부지런한 이의 것이다. 의의 길에는 생명이 있고 그 작은 길에는 죽음이 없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잠언 십일 장 삼십 절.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이고 지혜로운 이는 혼을 얻는다.